안녕하십니까. 그림책 강의 이지혜입니다. 네, 오늘은 111번째 시간이고요. 이 그림책은 김찬우 군이 요청을 한 그림책입니다. 이 그림책은 겁쟁이 윌리입니다. 영어로 보면 Willy the Wimp 돼 있는데요. 그 wimp라는 말을 영국에서는 겁쟁이로 잘 쓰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작품이 1984년 작품이고요. 작가는 앤서니 브라운입니다. 이 작품의 특징은 사실주의 그림책입니다. 사실주의 그림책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가지고 그림책을 만듭니다. 그 다음 주제는 겁쟁이 윌리가 자존감을 찾아가는 것이 주제라고 하겠습니다. 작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앤서니 브라운이고요. 수상 경력이 케이트 그리너웨이를 두 번이나 수상하셨습니다. 그리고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 상을 받았는데요. 이게 케이트 그리너웨이는 그림 작가에게 주는 상입니다. 그리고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 상은 어떤 한 작품에 대해서 주는 상이 아니고요. 작가가 그동안 작품 활동을 한 작품 전체를 보고 이 안데르센 상을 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커트 마슐러상 수상, 그 다음 주요 작품으로는 우리 친구 하자, 고릴라, 네, 고릴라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동물원으로 케이트 그리너웨이를 받으셨죠. 돼지책, 공원에서 일어난 이야기, 나와 너, 겁쟁이 빌리, 나의 프리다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이미 먼저 분석한 그림책은 돼지책, 그 다음 공원에서 일어난 이야기, 그 다음 고릴라도 요 최근에 분석했고요. 나와 너 분석했습니다. 겁쟁이 빌리, 이렇게 분석을 마쳤습니다. 너무나도 흥미진진하고, 그리고 이 작가가 그림과 글이 딱 맞아 떨어지도록 정말 그 주인공의 이름 하나까지도 신경 써서 정하시는 분이라서 너무나 분석하는데 재밌었습니다. 내용입니다. 윌리는 파리 한 마리도 죽이지 못하고 동네 불량배들이 윌리를 때려도 윌리는 미안하다고 말하였어요. 그래서 동네 고릴라들은 윌리를 겁쟁이라고 불렀지요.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친구들은 윌리의 별명을 알고 있나요? 윌리 별명이 뭐죠? 네, 겁쟁이죠. 그러면 친구들이 겁쟁이가 되지 않기 위해 무엇을 했나요? 친구들은 무엇을 했나요? 친구들은 어떤 일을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책에서 윌리는 겁쟁이가 되지 않기 위해서 무엇을 했나요? 자, 뒷표지와 앞표지입니다. 뒷표지에는 이제 대략적인 그 내용 요약이 나옵니다. 윌리는 파리 한 마리 잡지 못해요. 심지어 누가 때려도 사과를 해요. 어머, 미안합니다. 동네 고릴라들이 윌리를 겁쟁이 윌리라고 불러요. 겁쟁이 윌리라니, 윌리는 더 이상 겁쟁이로 살고 싶지 않았어요. 달리기도 하고 권투도 배우고 욕도도 시작하고 과연 윌리는 용감해졌을까요? 하는 내용 요약이 나와 있고요. 여기 앞표지에 보면은 일단 제가 전체적으로 앤서니 브라운의 작품을 보면 이 작품 1984년 겁쟁이 윌리, 그리고 겁쟁이 윌리와 구름 한 조각, 그 다음에 2006년에 나온 먼저 제가 분석한 겁쟁이 빌리, 이 세 가지 작품은 이렇게 색깔들이 좀 다양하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조끼도 똑같은 거의 이렇게 색깔이 유사한 조끼를 입고 있어요. 다른 작품들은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이렇게 작품에 이런 조끼를 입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2006년 겁쟁이 빌리 할 때 제가 뭐라고 분석을 했냐 하면요. 우리가 걱정 인형에 쓰이는 색깔들 있지요. 그 색깔들을 가지고 이 친구를 장식을 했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네. 그래서 여기 글자도 겁쟁이 윌리 할 때 여러 가지 색깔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다른 그림책 같으면 한 가지 색깔을 가지고 제목을 다 써요. 그런데 이 나온 작품 중에 세 작품은 유독이 이렇게 여러 개의 글자로, 그 다음에 주인공이 이렇게 여러 색의 조끼를 입고 모양도 비슷해요. 그 다음에 주인공이 이렇게 <laughs> 허리가 굽었어요. 꾸부정하게 이렇게 굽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 지금 주인공이 입고 있는 카키색 바지 있지요. 네. 여기 이 작품은 겁쟁이 윌리라고 불리던 순간하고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운동을 해서 겁쟁이에서 벗어납니다. 벗어났을 때의 옷차림하고는 완연히 틀려요. 그 완연히 틀리는 거를 한번 찾아내 봐야 돼요. 왜? 이 친구가 바뀌었어요. 네, 바뀌었어요 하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림으로 그렇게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그림으로 표현된 부분을 찾아내야지만 우리가 제대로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지요. 네. 그래서 여기 그림자도 보면 축 이렇게 <laughs> 늘어져 있죠.
자, 면지입니다. 면지는 그래도 경쾌한 색깔이지요. 네, 그래서 이 이야기가 단지 겁쟁이에서만 끝나지 않고 이것을 극복해 내리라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 밝고 경쾌한 색깔이니까. 바나나가요, 이게 중간을 기점으로 해서 윗부분에 그려지냐 아랫부분에 그려지냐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보통 보면은 경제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위치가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윗부분에 그려져요. 그리고 사회적으로 열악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랫부분에 그려지거든요. 그러면 이 바나나도 마찬가지예요. 이 바나나를 상징하는 거는 겁쟁이 윌리죠. 겁쟁이 윌리가 상징된 겁쟁이 윌리가 이렇게 아랫부분에 그려졌다. 정말 자존감이 바닥이고 이 친구는 정말 사회적으로 나약한 약자구나 하는 걸 보여줘요. 그 다음에 이렇게 굽은 바나나를 보이면서 앞표지에 굽은 등처럼, 네, 이렇게 힘없는 나약하고 약한 약자인 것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는 약표제지고요. 약표제지부터 그림의 이야기가, 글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판권 페이지 있습니다. 판권 페이지에는 출판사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속표지인데 속표지에 겁쟁이 윌리 해서 이게 또렷한 색깔이 아니잖아요. 회색이라 하는 거는 검정하고 흰색이 섞인 거지요. 그러면 검은색 같으면 또렷하게 될 텐데 얘가 겁쟁이다 보니 뭔가 이래 나사 빠진 듯이 <laughs> 네. 그래서 이게 톤을 낮춰서 이렇게 회색으로 전체적으로 그려진 거예요. 네. 그 다음 윌리는 파리 한 마리도 죽이지 못해요. 파리가 지나가도 이걸 죽일 생각이 없어요. 여전히 굽어있는 등에 카키색 바지를, 그 다음 여기 넥타이도 자세히 보셔야 돼요. 뒷부분에 가면 넥타이도 변해요. 윌리는 길을 걸을 때면 언제나 작은 벌레라도 밟을까봐 조심했어요. 누구와 부딪히기라도 하면 어머 미안합니다 하고 말했지요. 윌리의 잘못이 아닐 때도 말이에요. 그런데 선생님도 먼저 미안하다고 말을 하거든요. <laughs> 근데 하여간 이 친구도 어머 미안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덩치 큰 사람하고 부딪혀서 미안합니다 이래 되다 보니까 위축되고 이 덩치 큰 사람의 힘에 눌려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이분의 빨간색 바지를 보면은 굉장히 강하게 표시되어 있다. 이 사람은 강한 사람이고 얘는 약한 사람이다 하는 표시가 표현되어 있죠.
가끔 윌리가 산책을 나가면 동네 불량배들이 괴롭혔어요. 불량배들이 때리면 윌리는 말했죠. 어머, 미안합니다. 그래서 동네 고릴라들은 윌리를 겁쟁이 윌리라고 불렀어요. 자, 여기에 지금 청바지를 아래 위로 입은 이 사람들은 청바지가 뜻하는 게 high teen, 네. 그러니까 10대 청소년이란 뜻이죠. Teen이 들어갔으니까요. 청바지를 입고 있는 teen, 10대 청소년들이 지금 붉은 모자까지 써서 아주 강하다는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약한 겁쟁이 윌리가 잡혀있죠. 윌리는 그렇게 불리는 게 싫었어요. 겁쟁이 윌리라니. 여기에 나와 있는 색들이 전부 또렷한 색이 아니라 희미한 색, <laughs> 그렇죠? 명도가 떨어지는 색, 예, 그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어요. 그 다음 어느 날 저녁 윌리는 만화책을 보다가 이런 걸 발견했어요. 겁쟁이가 되지 마라. 나는 빼빼 마르고 납작한 가슴에 불쌍한 갈비씨였다. 그러나 지금은 대장처럼 사람들을 이끌 수도 있고 못된 사람들을 혼내주기도 하고 당당하게 말하고 무거운 것도 번쩍 들어올리고 사람들은 날 우러러본다. 당신도 불끈불끈 알통과 튼튼한 다리와 불룩한 가슴과 우람한 몸매를 가진 매력적인 사람이 되고 싶은가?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편지를 보내라. 이건 딱 나를 위한 거라고 윌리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광고에 적힌 주소로 돈을 조금 보냈지요. 윌리는 아침마다 집 배운 아저씨를 만나려고 문으로 달려갔어요. 집 배운 아저씨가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을 때면 언제나 어머, 미안합니다 하고 말했지요. 집 배운 아저씨가 말해야 될 건데 미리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소포가 도착했어요. 바로 이거야! 윌리는 흥분해서 소포를 뜯어보았어요. 안에는 책이 한 권 들어있었어요. 거기엔 윌리가 해야 할 일들이 적혀 있었지요. 맨 먼저 체조를 좀 하고, 이 책이 지금 빛이 나죠. 우와, 이런 대단한 일들이 <laughs> 이렇게 대단한 일들이 실려 있다니. 예. 자, 다음. 여기에 이 윌리가 지금 운동을 하면서 붉은색 옷을 입고 있어요. 이 붉은색 옷은 지금 강한 이미지죠. 지금 당장 실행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달리기를 실행하고 있다는 거죠. 윌리는 아주 특별한 식사를 해야만 했지요. 근육 만드는 식사를 해야만 했지요. 윌리는 에어로빅 교실에도 나갔어요. 거기서는 모두 디스코 음악에 맞춰 춤을 추었지요. 윌리는 좀 우스꽝스럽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윌리가 아주 약한 게 보이죠? 네. 윌리는 권투도 배웠어요. 권투하러 갔는데도 윌리가 형편없이 약하군요. 그리고 근육을 키우는 운동도 했지요. 이 두 분이 팬티가 다른 걸 보니까 각각 다른 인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윌리를 보니까 갈비뼈에 기타를 칠 정도로 아주 바삭 말랐죠. 그리고 윌리는 역도를 시작했어요. 역기가 날이 가고 달이 갈수록 역기가 무거워지듯 몸무게가 무거워지더니 윌리는 점점 더 커지고 더 커지고 더 커지고. 자, 여기에서 이게 이렇게 줄임표가 쓰여져 있어요. 지금 시간을 준다, 시간이 간다. 그 시간을 나타내는 거예요. 더 커지고 하고 시간이 가고, 더 커지고 하고 시간이 갔어요. 아주 커졌어요. 그림으로 보세요. 점점점 옷도 커지고, 그죠? 윌리도 점점 커지고 있죠. 아주 커졌어요. 윌리는 거울을 보았어요. 자기 모습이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거울에 보니, 거울에 비친 이 벽하고 이 벽하고 같죠? 그래서 거울에 비친 윌리의 모습이 아주 마음에 들었죠. 예전에 이 윌리하고는 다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이 수선화는 무슨 뜻이냐면 자기 사랑. 예. 윌리가 자기 자신을 아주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뜻으로 지금 수선화를 그려놓고 있어요. 드디어 길을 가던 윌리가, 자, 여기는 앞에 나오던 이 윌리의 모습하고 달라졌어요. 걸음걸이라든가 체형이 반듯하게 변했죠. 구부정하지 않고 허리를 딱 펴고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걷죠. 그 다음 넥타이가 나비 넥타이로 변했죠. 이 색깔하고요, 이 색, 조끼 입은 이 색깔도 뭔가 또렷한 색깔로 변했다는 거예요. 이게 카키색에서 초록색으로 탁 변했죠. 이렇게 이 친구가 똑같은 친구임에도 같은 옷을 입었음에도 이 친구가 달라졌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죠. 네. 드디어 길을 가던 윌리가 밀리를 괴롭히는 불량배들과 마주치는 순간, 밀리예요, 이 여자애가. 마주치는 순간에 어떻게 했을까요? 불량배들이 보고 그냥 무조건 달아나 버렸어요. <laughs> 자, 아, 윌리. 밀리가 말했어요. 왜 밀리? 윌리가 말했지요. 너는 나의 영웅이야, 윌리. 오, 밀리. <laughs> 윌리는 자랑스러웠어요. 나는 겁쟁이가 아니야, 영웅이지? 이러고 방심하고 가다가 쾅 하고 부딪혔어요. <laughs> 네, 전봇대에 부딪혔어요.
그랬는데 옛날하고 똑같이 나와요. 어머, 미안합니다. 윌리는 말했어요. 이거는 자신감이 없어서 미안합니다 하는 겁쟁이의 윌리의 표시가 아니고 힘이 있어도 남을 괴롭히지 않고 항상 예의 바르게 행동한다는 그 의미로 어머, 미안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오늘 김찬우 군이 요청해 주신 겁쟁이 윌리였는데요. 이 윌리 1984년에 작품이 나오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 이미지를 가지고 2006년에 겁쟁이 빌리가 만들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색깔들이 유사하게 나오니까요. 그래서 이걸 보시고 겁쟁이 빌리도 한번 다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추석 잘 쉬세요.